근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쏟아져 버리면 뭐 어떻게 됐든 간에 이런 식으로 쏟아지고 또 비트코인 dominance가 쏟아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트렌드 라인 깨면서 역시나 쏟아졌습니다. 네. 그러면서 alt들이 슬슬 움직이기 시작했죠. 네. 일단은 먼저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게 이제 비트코인 차트 분석도 중요하지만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상황에서 일단 이 비트코인 dominance만 본다면은 일단 지금 하락으로 추세가 전환이 됐어요. 이 얘기인 즉슨 이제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alt를 샀던 아니면 기존에 alt를 사지 않았던 사람들이 이제 alt가 오르기 시작하니까 alt를 샀던 간에 일단 비트코인 dominance가 지금 65%, 65.5%까지 갔다가 여기서 이제 트렌드 라인 깨면서 떨어지기 시작했는데 일단 이게 깨졌다는 거는 일단 비트코인 dominance는 하락 추세로 전환됐다. 네, 일단 이렇게 보입니다. 이 얘기인 즉슨 어찌됐든 여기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트코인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는 말씀드렸듯이 이 위에서 사는 겁니다. 네, 위에서 사서 밑에서 팔면 되는 거예요. 네, dominance를 기준으로 보면 일단 위에서 이 부분에서 제가 사라고 그렇게 입이 닳게 무슨 바보 지금 안 사면 바보 멍청이라는 둥 무슨 네, 별의별 얘기를 하면서 제가 어떻게든 얘기를 했었는데 자, 클릭수가 별로 안 나왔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잘 전달이 참 덜 된 것 같긴 한데 어찌됐든 나중에 돌려보면 아시겠지만 저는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 이 트렌드 라인 깨지면 비트코인 dominance가 처지면서 alt가 폭등을 할 겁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대로 폭등을 했죠. 네, 이제 하기 시작을 했는데 일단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 dominance는 이 긴 상승의 끝을 깼고 이제 이 거래량도 처지면서 제가 이거 빠지겠습니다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여기서 빠졌습니다. 네, 일단 이제 시작된 것 같고 올라오더라도 그대로 재차 빠질 것으로 일단 보입니다. 네. 최소한 어디까지? 최소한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까지는 너무 쉽게 빠질 거예요. 일단 이것만 빠져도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만 일단 55%까지만 빠져도 alt들은 상당히 몇백 프로씩은 다 상승을 해 있을 건데 이게 지금 일봉이기 때문에요. 네. 가장 중요한 겁니다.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락으로 추세가 전환됐다. 이 얘기는 alt장이 시작됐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됐고 우상향을 이렇게 계속 가던 게 결국은 여기서 쏟아지기 시작했고 이제 막 시작을 했어요. 이제 살짝 반등이 오더라도 그 얘기인즉슨 alt가 조금 이렇게 빠진 척 하다가 다시 이제 또 마이너스로 간 척 하다가 이제 다시 한번 뺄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alt장이 시작됐으니까 지금 alt 사신 분들은 눈치 보고 빼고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는. 네, 계속 가지고 계셔야 돼요. 물론 이제 선물에서 네, 배율을 크게 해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위험할 수도 있어요. 워낙에 그 alt라는 게 이제 왔다 갔다 하니까요. 다만 현물에서 사신 분들은 그냥 쭉 그대로 가지고 갑니다. 언제까지요? 제가 파라고 할 때까지. 네, 부자 될 수 있습니다. 기회 왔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dominance는 그러고요. 이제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 지금이 정말 중요한 상황인 게 이렇게 만약에 제가 트렌드 라인을 보는 저만의 스타일이 있는데 이게 지금 상승 추세냐 아니면 지금 하락 추세냐라고 볼 때 저는 이 트렌드 라인을 너무 중요시 여겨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렇게 보시면 위에서부터 제가 그었잖아요. 이렇게 해서 하락 추세로 가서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이 될 때는 이런 상황이 생깁니다. 네, divergence라든가 뭐 거래량이 준다거나 뭐 별의별 보조 지표를 사용을 하면 또 그림이 나와요. 근데 여기서 또 깨면서 분명히 제가 아, 하락 추세는 끝났습니다. 이제 상승으로 전환이 되겠네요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전환이 됐죠. 근데 어찌됐든 간에 지금 보면 또 제가 일부러 이렇게 트렌드 라인을 그린 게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나갔다가 그대로 다시 올렸어요. 네. 이건 어떤 의미냐면 좀 뭐 여러 가지로 볼 수 있겠는데 일단은 여기서 지금 조정이 너무 부족했죠. 사실은 저도 조정이 한 여기까지는 온 다음에 올리면 한 파동이 끝나고 너무 깔끔하게 갈 그림으로 봤었는데 여기에서 4파 조정이 안 채 안 나온 상황에서 이렇게 쏴버렸죠. 네. 근데 이거를 지금 보면은 이거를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이 추세 안에 들어와 버렸잖아요. 그래서 이 1, 2, 3, 4, 5로 해서 이 파동과 연결을 시킬 것인가. 아니면 1, 2, 3, 4, 5가 끝나고 다시 여기서 깨진 다음에 올라갔으니까 다시 이제 1, 2, 3으로 볼 것인가. 어차피 둘 다 상승이죠. 네. 근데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이거는 무슨 모르죠, 아무도. 네. 일단 이렇게 나왔을 때는 이렇게 차트 트렌드라인을 깼다가 다시 들어온 경우는 이런 가능성이 있다 해서 저희는 가능성을 보고 거기에 맞춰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일단 지금 상황으로 분석으로 봤을 때는 일단 트렌드 라인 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숏은 위험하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근데 지금 시간봉으로 보면 너무 예쁘게 한 파동이 끝난 것처럼 보이죠? 볼까요? 여기서 1, 2, 3파가 나오고 그대로 5파가 이렇게 나왔어요. 네. 그래서 이게 한 파동이 완성이 된 것처럼 보이고 divergence 딱 맞게 한 파가 너무 딱 맞게 됐네? 이런 경우는 1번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게 일단 1, 2, 3이 이렇게 나왔고 4가 나와야 되는데 4에 이게 5파가 연장이 돼서 1, 2, 3, 4, 5가 나왔다. 네. 이 얘긴 즉슨 이렇게 한 파동이 나왔고 이제 여기에 대한 조정이 나와서 ABC가 나오지 않을까. 그 다음에 상승. 이게 1번이 되겠죠. 네. 이런 느낌. 무슨 얘기냐? 지금 현재 나온 게 지금 여기서 나오고 있는 조정이 1, 2, 3, 4, 5의 한 파동이 끝났고 여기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이 꽤나 큰 상승이 이렇게 나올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조정 후에 여기 보면 여기 매물대가 93,000 라인이거든요. 93,000 라인이면 지금 103,000에서는 꽤 크죠. 네. 그러면 이걸 또 이렇게 우리가 피보나치로 보게 되면 상승분에 대해서 하락이 어디까지 올 것이냐. 그러면 정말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듯이 거짓말처럼 여기 올렸던 부분이 정확히 382가 딱 떨어지죠. 93,300이. 네. 그래서 ABC 조정을 주게 되면 이 라인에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아졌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첫 번째 시나리오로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조정을 주기 시작하면 여기 트렌드 라인 깰 가능성이 크거든요. 네, 여기를 깨게 되면 또 쏟아질 거고 이렇게 되면 여기까지는 오게 되지 않을까. 해서 이거를 지금 이걸 1번 시나리오를 봐야 될 거예요. 1번 시나리오를 보고 이거는 지금 5파동이 완성됐다. 그래서 조정이 약 93,000 달러까지 나올 수 있다. 약간 요런 느낌. 이게 1번 시나리오죠. 네. 여기서부터 1, 2, 3, 4, 5파의 연장에서 5파가 이렇게 나와서, 네. 이렇게 임펄스가 나와서 이제는 자, 5파 나왔으니까 ABC 조정, 그 다음에 상승을 하더라도 조정을 93,000달러까지 보자.
그래서 지금 좋다고 이제 오이에 됐다 하면서 이제 alt 사가지고 뭐 선물해서 막 있죠. 예. 막 10배씩 해가지고 alt 사놓고 이제 뭐 오른다 하면서 무슨 XRP 10배 사고 이런 바보 멍청이들도 있던데 절대 안 됩니다. 그렇게 사면. 네. 지금 상황은 끝없이 올라가는 상황이 아니라 약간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현물로 사시는 거는 충분히 저도 오케이입니다. 네. 조정 줘도 다시 올리면 되니까. 말씀드렸듯이 dominance도 하락으로 전환이 됐기 때문에 이제 alt장이 열릴 텐데 끝없는 상승은 없습니다. 조정 후에 다시 상승이 와야 되기 때문에 지금 보면 일단은 그렇게 보는 게 첫 번째 시나리오고, 자 이제 두 번째 시나리오. 자, 2번 시나리오. 2번 시나리오는 우리가 그 일봉으로 보면 조금 느낌이 와요. 일단 기본적으로 하락 divergence가 없죠. 그리고 딱 봐도 3파 다음에 새로 한 파가 시작된 느낌이에요. 딱 그 일봉으로 보면 이렇게 느낌이 딱 오는데 4시간으로 보면 한 파도 끝났네? 라는 좀 느낌이 있어요. 예, 좀 있죠. 이렇게 거래량 줄었지. 아, 4시간 봉도 어떻게든 작더라도 지금 하락 divergence 걸렸지. 한 파도 끝났지. 뭔가 느낌이 4시간 봉으로 보는 것과 일봉으로 보는 것 느낌이 완전 달라요. 일봉으로 보면 아하, 이게 지금 두 번째 시나리오는 이게 조정이 약간 주겠지만 이대로 올려버리겠구나. 이대로 11만 원 돌파하겠구나. 네, 이렇게 지금 보입니다. 자, 그러면 좀 세밀하게 봐볼까요? 이게 지금 두 번째 시나리오를 시간봉으로 한번 카운팅 해볼게요. 자, <clears throat> 일단 지금 이거를 1로 봐야 돼요. 그 다음에 3, 4, 5가 나올 건데, 아이고, 제가 어렸을 때 그림을 잘 못 그려가지고 좀 그래요. 네. 잡혔다. 오케이. 자, 4시간 봉으로 봐야 되겠다. <clears throat> 두 번째 시나리오는 일단은 지금 여기 색깔을 좀 노란색으로 합시다. 네, 잘 보이네. 그래서 1, 2, 3파가 이렇게 나올 건데 3이 이렇게 좀 더 세게 나오겠죠. 3파가 이렇게 나올 건데 3의 1파가 나왔다라고 보는 거죠. 3의 1파. 그래서 이렇게 1, 2 트렌드 라인 맞고 3, 4, 5가 해서 파란 거죠. 요런 느낌이죠. 이게 좀 어렵긴 한데 이렇게 해서 1, 2, 3, 4, 5가 나오기 위해 지금 3의 1파가 시작이 됐다. 예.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뭐 큰 파동으로 여기서 뭐 1, 2, 3, 4에서 나오겠지만 그거는 이제 다음 얘기고, 일단 두 번째 시나리오는 뭐 이렇게 파동 카운팅하면 조금 이렇게 초보자분들은 힘들어 하시는데, 어찌됐든 간에 지금 이 조정이 아까 얘기한 요 큰 1, 2, 3, 4, 5 여기에 대한 조정이 아니라 그냥 여기 한 파동 1, 2 여기에 대한 조정 아주 짧게 나온 다음에 바로 상승을 해서 전고점을 돌파를 할 것이다 라는 게 두 번째 시나리오죠. 네. 그럼 이거는 조정이 어디까지 나올까요? 자, 한번 볼까요? 자, 이건 시나리오 여기 끌고 오고, 이거는 뭐 이제 이 트렌드 라인은 사실은 크게 이제부터는 뭐 중요하지 않아요. 네. 이런 경우는 보통 저희가 보면 이걸 지워버릴게요. 382나 0, 382 정도가 되겠다. 여기. 네. 그러니까 이 파동에 대한 조정만 이렇게 ABC 준 다음에 여기서 올려버린다는 거죠. 이 밑에서부터 올라온 파동에 대한 조정이 아니라 여기에서 시작된 1, 2 다음에 여기서 3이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조정이 생각보다 짧네 했는데 바로 올려버리는 거죠. 그리고 조정이 약 10만 달러, 382 구간이죠. 네, 10만 600 정도의 조정이 끝나버릴 수 있다. 잠깐만요. 네, 두 번째 시나리오는 10만 600 달러 부근까지 조정이 온 후 다시 상승. 그래서 전고점인 11만 달러를 부수고 하늘 높이 날아간다. 네. <laughs> 이게 자, 두 번째 시나리오죠. 네. 일단 이 두 개가 지금은 가장 이렇게 보입니다. 네.
지금으로는요. 근데 이렇게 하면 자, 비트코인 dominance 탑랑 같이 봐볼까요? 말씀드렸듯이 <clears throat> 여기가 깨졌죠. 네. 깨졌기 때문에 이대로 이제 쏟아질 건데, 보면 시간봉으로만 보더라도 약간 이렇게 연장으로 이렇게 쑥 쏟아질 것처럼 했지만 이제 올렸죠. 네. 그래서 기존의 alt를 샀던 사람들이 여기 이제 여기서도 좀 내려오니까 좀 먹었다 해서 좀 판 거죠, 이제. 네, alt를 좀 팔았어요. 치고 빠진 거죠. 타이슨이죠. 네. 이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지금은 이렇게 조금 팔고 할 때가 아니라 가지고 있어야죠. 그래서 이 반등이 아마 이렇게 해서 좀 오면서 여기를 터치를 할 수도 있어요. 이 트렌드 라인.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시 확 쏟아질 건지 아니면 어찌됐든 지금 올라왔지만 이걸로 이제 소화만 시키고 다시 이렇게 해서 연장이 나오면서 하락으로 전환이 아니죠. 하락을 계속 이어서 계속 연장 파동이 나오면서 하락이 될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정이 길지는 않을 거예요. 시간상. 정말 길어봐야 뭐 한 5일, 일주일 정도로 이 비트의 조정이 아까 얘기했던 ABC가 이렇게 여기까지 나온다면 여기서는 이제 상승으로 보고 이 한파동에 대한 게 끝났으니까 그래 여기 뚫을 때가 쉬워요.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두 번째 시나리오처럼 돼버리면 여기서 조금 조정졌다가 여기를 뚫으려고 그러면 여기 매물대가 너무 세. 여기 숏 물량이 엄청나거든요. 그럼 이 거래량도 지금 줄었는데 이 거래량을 깨려면 여기서 거래량을 이만큼 뚫고 올라와야 되는데 이건 그 매수세가 엄청나게 붙어야 됩니다. 여기까지 두 번 다 뚫을 거면. 그래서 저는 사실 첫 번째 시나리오가 가장 유력할 걸로 봐요. 약간 조정 줬다가 올리기에는 아, 그게 과연 여기 상태에서 바로 가능할까라는 조금 약간 의문이 있죠. 사실 그럴 것 같았으면 여기서 죽이지 말고 한번 죽이지 말고 여기서 그냥 그대로 올려버렸어야 돼요. 그냥 시원하니 그냥. 그랬으면 이 트렌드 라인 타고 그냥 그대로 올려버렸으면 훨씬 나았을 것 같은데 한번 이렇게 올라가다 실패를 하면 divergence 한번 맞았잖아요. 여기서 ABC 주고 그대로 다시 올리기에는 약간 힘들지 않을까. 네. 그래서 첫 번째 시나리오 말씀드렸던 조정을 이만큼 약 93,000 라인까지 준다는 것에 조금 더 비중을 두고 우리가 트레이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alt는 조금 조정을 주면서 좀 빠질 수 있습니다. 네, alt 여기에서 지금 좀 떨어졌는데 약간 올라올 수 있어요. 네, 이렇다고 해가지고 alt를 팔고 다시 사거나 이러면 안 됩니다. 이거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지금 상황은 이미 지금 트렌드라인 깨고 떨어졌기 때문에 언제 올라간 척하다가 언제 밑으로 쏟아버릴 수 있기 때문에 이건 alt는 함부로 손대시면 안 되고, alt는 그대로 쥐고 있대. 혹시나 조금 이렇게 아, 너무 심심한데 이걸 숏을 먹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도 이제 숏을 들어가 있지만 여기서 숏 진입을 해서, 예, 여기 한 봉으로 볼까요? <clears throat> 이런 부분에서는 지금 저도 여기서 이제 숏 진입해 있어요. 예, 진입을 했으니까 이런 조심히 막 이런 데 반익절하고 지켜보는 겁니다. 네, ABC 나오면 OE에 해서 여기 떨어지면 이제 여기서 한번 사주는, 네, 93,000 라인 여기 매물대 있죠. 네, 여기 매물대까지는 빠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보면 될 것 같고, 혹시 이거를 또 이제 그 비관론자들이 있어요. 아직도 그 여기 보는 사람도 있죠. 네. 여기서 못 사가지고 너무 배 아픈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이제 여기 와서 있는데, 오 그래, 이제 뭐 무슨 어떻게 끝났으니까 자 이렇게 이런 ABC를 보자 이런 <laughs> 사람들이 있는데, 물론 확률은 있습니다. 네, 확률이 있는데 확률은 네, 저한테 솔직히 몇 프로냐 확률을 물어보면 1%? 네. 2%도 채 안 돼. 그냥 1%라고 얘기할게요. 예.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저한테 야 이건 내려올 확률도 있잖아 라고 얘기하면 꺼지세요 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꺼지세요. 네, 꺼져서 여기 기다리다 평생 이 자리 기다리다가 부자 되세요. 그러면 됩니다. 저는 여기서 alt 샀으니까, 여기 아니죠. 여기서 샀었죠. 우리는 여기 밑에 샀었으니까 이대로 가지고 가서 저는 alt장 먹을 겁니다 이번에. 그렇죠? 자, 조정이 오더라도 여기까지 오고 93,000 라인에서 갈 가능성이 지금 가장 높아 보여요. 한 파동 완성이 되고요. 근데 혹시라도 <clears throat> 확률이라는 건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조정을 좀 준척하다가 바로 또 올려서 1, 2, 3, 4, 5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조심히 alt는 함부로 숏을 진입을 하면 안 되고, 비트도 좀 이렇게 짧게 손절 라인에 이런 데 짧게 가져가면서 한 번쯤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면 되겠네요. 네. 좋네요. 전체적으로 오늘은 뭐 이런 그림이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alt 한번 둘러볼까요? 제가 말씀드렸던 alt들 또 올라오긴 했는데 뭐 시작도 안 했어요. 좀 조정 주면 이제 또 멍청이들은 다 팔 겁니다. 네, 그럼 여기서 기관들이 또 매집하겠죠. 멍청이들 고마워 하면서. 절대 팔면 안 됩니다. 우리는 지금에 판 사람 있으면은 다시 현물에선 다시 사세요. 사세요. 사야 됩니다.
자, 얘기했던 녀석들이 바닥에 있던 놈들은 올라오기 시작하죠. 아, 이오스도 제가 여기서부터 얘기했었는데 벌써 100% 기가 막힌? 얘가 올라가면 먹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조금 탐나요. 탐나는데 아, 이오스를 과연 들고 가야 되나라는 생각이 생겨. 거래량도 터지고, 아, 얘는 진짜 먹으면 0.9면, 아, 0. 뭐야, 1달러면 뭐 그냥, 아, 모르겠어요. 얘가 만약 올라온다면야 그건 대박인데. 아베. 좀 조정 줬다가 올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여기서 조정을 좀 주고, 이제 흔히 얘기하는 개미 털기라 그래가지고 아마 한 2, 3일 사이에 alt가 조금 반응 보였기 때문에 우리가 보면 alt가 2, 3일 사이에 지금 이렇게 일봉이라서 그렇지 이거 엄청 떨어진 거예요. 볼까요? 시간봉으로 보면 보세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쏟아졌어요. 65.5%부터 62.6까지 왔죠. 여기서 이제 하락 divergence 걸리면서 이제 튀겨 오르고 있으니까 뭐 조금 반등 올 것 같은데, 어쨌든 dominance, 비트코인 dominance가 빠지면 빠질수록 alt의 비중이 많아진다는 얘기니까 사람들이 alt를 매집을 할 겁니다. 네, 지금은 여기 왔던 사람들이 이제 조금 먹고 자기는 빠졌다 오이에 하면서 이제 팔아가지고 기분 좋아할 것 같은데, 이만큼 먹자고 지금 alt 하는 거 절대 아니라고 했습니다. 네, alt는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Alt는 500%, 1000% 먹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 그림으로 끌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어려워하지 마시고 제가 그때그때 타점 알려드릴 거니까 같이 해서 이번에는 좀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도록 자, 장기전으로 좀 가봅시다. 몇 달 사이에 500%, 1000%, 뭐 2000% 먹으면 행복하겠죠. 네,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자, 한번 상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